아, 뭐 없어.
아, 일부러 살짝, 살짝 틀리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뭐 없어.
블루가 짱이야?
그냥 달아보는 거지 뭐.
어부는 뭔데요?
삼합.
삼합? 역시 삼합이 짱이야. 나 여기 삼합이 제일 잘 먹던데.
블루 김밥 2.
블루하고 김밥, 블랙은 안 들어가고?
블랙은 아직은 조금 이르고.
저런 거에 다 달려.
아쿠아 삼합입니다. 삼합인데 중짜 오링을 하나 꽂아놨습니다. 살짝 당기면서 위에 살짝 잡아주시고. 밥 이제 두 번 넣나? 네, 바로 나왔습니다. 입질. 그렇지. 자, 아이고. 자, 오늘은 명인낚시터 짬낚시를 왔습니다. 명인낚시터 장교 끝쪽에, 제일 안쪽에 끝쪽에 앉았는데, 지금 동호회 동생들하고 저 옆쪽에 네 분은 백작 찌멋대로 회원분들, 그러니까 동호회 모임입니다. 타 동호회 모임 쭉 앉아서 그냥 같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인데 날짜를 알려드려야 되겠다. 5월 18일 일요일 오전 11시 48분입니다. 오늘 그냥 주말이라 짬낚시 영상을 잠깐 담아보려고 해요. 붕어가 좀 나오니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영상 못 찍은 이유가 되게 어려운 곳들만 다녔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잡으려고 영상을 담으려고 애를 썼는데 대부분 평균적으로 좀 어려운 데를 가다 보니까 잡이터 1시간에 한 마리꼴로 나오더라고요. 저는 영상을 2시간이나 3시간 담는데 그래봐야 뭐 두세 마리 요런 정도니까 영상을 도저히 못 담겠더라고요. 명인낚시터 온 김에 영상도 못 올려가지고 짬낚시 하는 거라도 잠깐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낚싯대는 2국한이에요. 청명 프리미엄의 2국한이고 찌가 저 위에 있습니다. 여기 수심이 대략 한 3.5m, 7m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장교 끝쪽이라 좀 수심이 깊어요. 찌는 비전찌입니다. 이거 3.8g 짜리예요. 수심도 깊고 그 다음에 어분 입질에 붕어들이 잘 나와서 어분 낚시를 하기 때문에 3.8g 짜리 좀 고부력을 썼어요. 카본탑이고 나노 소재 몸통이고요. 62cm 짜리 찌입니다. 나이스. 오, 바로 한 마리 잡네. 그리고 원줄은 1.2호 줄이고요. 채비는 군계일학 스네이크, 와이어 스네이크 채비입니다. 이 길이가 17cm 짜리고요. 전체 길이가 17cm고 스네이크가 4cm, 그리고 스위벨은 0.6g 짜리입니다. 봉돌은 이 총 길이 다 해서 3g 짜리고요. 오링 조절, 무게 추가 오링 조절 해가지고 3.8g에 맞춰서 낚시를 하고 있고, 바늘 목줄은 PE줄 035 4.5cm고 바늘은 5호 바늘입니다. 해석 바늘이라고 좀 바늘이 좀 다른 호수에 비해서 좀 작아 보여요. 이게 아마 그냥 일반적인 바늘 크기로는 한 4, 5 바늘 크기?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오늘 사용하는 밥은 아쿠아 삼합입니다. 삼합인데 원래 아쿠아텍2, 김밥, 그 다음에 블랙을 넣었는데 오늘은 아쿠아텍 3를 넣었어요. 아쿠아텍 3. 왜 그랬냐면은 아까 오자마자 도착하자마자 저쪽 안쪽에 형님이 삼합을 쓰신대요. 삼합 쓰신데 블랙이 아니고 아쿠아텍 3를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블랙을 빼고 이렇게 아쿠아텍 2, 김밥, 아쿠아텍 3 1대1대1, 물은 2컵. 그러니까 어분 3컵에 물 2컵. 개는 거는 굳이 안 보여드릴게요. 되게 쉬우니까. 50cc 한 컵, 50cc 한 컵, 50cc 한 컵, 물을 100cc 2컵입니다. 50cc 2컵 넣어가지고, 저는 그 상태에서, 다른 분들은 그렇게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새 물을 살짝 더 줘요. 어분이 조금 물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한 10cc 정도 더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100cc에 물 100cc에 10cc를 추가로 조금 더 넣어줘요. 그러면 좀 말랑말랑 하거든요. 요거를 말아서 당고로만 사용합니다. 마법가루를 첨가 안 했어요. 오늘은 어분만으로 말아서 콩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낚시했는데 한 5마리 잡았어요. 그러니까 붕어가 좀 잘 나오더라고요. 씨도 잘 올려주고. 그래서 오늘은 어분 낚시로 미끼는 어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짬낚시 하는 거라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붕어가 잘 나와서 어분 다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어분은 이렇게 집어가지고 손가락으로 돌돌 말아서 누르는 힘 조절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좀 수심이 깊고 붕어들이 밥이 밑에서 퍼져야 되기 때문에 위에서 안 받아먹고 하기 때문에 밥을 조금 많이 말아주시고 바늘 걸어서 밑에서 걸어서 살짝 살짝 당기면서 위에 살짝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당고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캐스팅은 반스윙 해가지고 접어치기, 그 다음에 찌 쓸 때까지 사선 꼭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찌 쓰고 나서 반스윙을 했기 때문에 찌 쓰고 나서 바로 내려놓습니다. 그래야지 같은 자리로 계속 들어가거든요. 찌 노출마디는 2마디고 딸깍 맞춤에 2마디에 중짜 오링을 하나 꽂아놨습니다. 너랑 똑같아? 아, 어지간하면 중짜 오링 하나로 끝나. 바람 불고 대류가 좀 심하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중짜를 하나 더 낀다든가 하는데, 물이 흐름이 없으면 중짜 오링 하나로 어지간하면 다 끝납니다. 여기서 뭐 찌가 조금 빨리 튄다, 아니면 빨고 들어간다, 저스트한 상태이기 때문에 딱 맞춤이 맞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그런 입질이 나온다 그러면 소자를 하나 더 끼시거나 아니면 찌 마디를 살짝만 올려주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맞춰 가시는 거예요. 아까 왔을 때 지금 계속 붕어를 다들 다 잡고 있었거든요. 제가 영상 찍으니까 아마 붕어가 잘 안 나올 겁니다. 고기를 <laughs> 영상만 찍으면 고기 안 나와요. 제가 그냥 혼자 낚시하면은 붕어들 잘 나오는데.
올린다. 올린다. 지금 혹시 보셨어요? 아이고, 빠졌다. 아, 랜딩하면서 보여주다가 빠졌습니다. 반에 반에 반마디 올렸습니다. 돈다고? 뒤로? 아, 이거 하필이면 영상 찍기 시작했는데 자리를 바꾼다고?
여기 앉아서 혼자 해. 여기가 view가 좋은데.
지금 해가 장교로 들어오는 시간이라서 자리를 뒤로 돈다고 합니다. 뭐 자리를 뒤로 돈다고 하니까 저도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찍자마자 옮긴데 뒤로 돌았습니다. 촬영을 하자마자 바로 돌았어요. 오후에는 이쪽이 이제 그늘진 자리거든요. 오전이 뒤쪽이 그 물류센터 보는 방향이 그늘이고요. 뒤로 돌아섰습니다. 여기서 다시 낚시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자리가 수심이 한 20cm 정도 더 깊네요. 뒤쪽보다. 낚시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켜구먼 빨리.
소홍디야?
뭐 먹을 거야?
소홍디 짜장면 먹어야지. 짜장면에 탕수육.
그래, 짜장면은 탕수육 소자.
탕수육 진짜 먹어야지. 무슨 짜 먹어.
우와.
하지 말자니까.
이거는 확 빨고 들어갔어요. 오, 나이스. 첫 밥에 확 빨고 들어갔습니다. 옆에 동생도 잡고요. 자, 자리 옮겨서 밥 이제 두 번 넣나? 네, 바로 나왔습니다. 좀 빨고 들어가서 당황스러웠는데.
가볼 때까지 플레이야 그러면.
어때까지 그냥 타임 안 합니다.
밥 주문했으니까 밥 올 때까지.
네.
자, 동생들이랑 밥 오기 전까지 빵치기 하기로 했습니다. 밥 내기 빵치기. 야, 니네 너무 빨리 다니는 거 아니냐? 아유, 세 마리만 나와라. 그러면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바닥이 살짝 파였네. 아우, 허챔질. 저렇게 살짝 튀는 거는 어분이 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 바닥 영향도 있고, 찌맞춤 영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두 마디 이상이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찌를 조금 올려줬습니다. 지금 허침질 하고 나서 밥은 똑같이 이렇게 말아주고 있어요. 말아주고 밑에서 바늘 껴서 살짝 살짝 목줄을 튕기면서 가운데, 어분 가운데 끼고 귀만 꽉 잡아주고 있습니다.
응?
수심이 상당히 깊네요, 이쪽 자리. 오,
진짜 빵형 오후까지.
오, 밑에서 거품 올라오는 거 봐. 이쪽 바닥이 조금 묽은가? 그렇지. 바로 첫수. 빵치기 첫수. 우와. 나이스. 아이고, 팅. 까비. 자, 점심 내기 빵치기 중인데 바로 환수했습니다. 올리자마자 챔질했어요. 지금 세 마디가 나오고 있는데 살짝 사선이 졌을 때랑 덜 졌을 때랑 노출마디가 살짝 미세하게 틀립니다, 지금. 근데 아까 해보니까 저쪽에서 아까 오전에 와서 해봤더니 두 마디도 올리고 세 마디도 올리더라고요. 지금도 깔짝깔짝 거리는데 이 상태에서는 그냥 올리면 잡으시면 돼요. 별로 <laughs> 어려울 게 없습니다. 원래 가벼운 거보다는 살짝 살짝 안정적인 게 더 찌올림이 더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 자, 아이고, 저런 것도 처음에 툭툭 눌렸잖아요. 원래 챔질 해야 됩니다, 경기 낚시 할 때는. 우와, 저게 안 걸려? 이야, 까비. 뭐야, 꼬였어? 오케이. 오, 나이스. 그렇죠. 찝 타자마자 챔질했습니다. 바로바로. 이야, 이야, 아우, 수심이 깊어가지고 붕어가 나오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자, 또 한수했습니다. 지인들하고 이렇게 약간 빵치기 비슷하게 삥바리 이런 거 할 때는 뭐 경기 낚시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찌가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그냥 바로 표현 나오면 바로 챔질 하셔야 돼요.
찌만 타게, 찌맞춤만 컨셉만 잘 잡았다면은 어지간하면은 살짝만 올려도 다 걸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늦게 채면은 붕어가 뭐 설 걸리거나 바늘이 설 걸리거나 좀 빠질 수도 있으니까 찌 표현이 바로 나오자마자 바로 챔질 하시는 게 후킹 확률이 훨씬 더 좋습니다. 와우, 이게 빠지냐. 너무 늦게 챘다. 아, 나이스. 야, 자리 옮기니까 오히려 더 잘 잡는다.
이게 찌를 바꿨지.
찌 바꿨다고? 약간 더 가벼운 걸로?
약
몇 그램인데?
2.8.
2.8? 지금 끝에 동생은 원편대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력을 좀 낮췄다고 합니다. 아까 초반에는 3.3g짜리 사용했었고요. 지금은 2.8g짜리 거니까 지금 붕어들이 지금 걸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살짝 찌올림이 빨랐는데 그래도 걸려 나왔습니다. 어이구야. 나도 두 마리. 자, 두 마리입니다. 미러가 껄치. 아, 나 세 마리. <laughs> 나 세 마리. 아우, 마리수 헷갈릴 뻔했네. 밥을 조금 더 세게 말아주고 있거든요. 밑에서 좀 터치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오, 막 잡어. 아니, 이래서 컨셉이 중요하다니까. 찌 하나 바꿨다고 막 타? 어? 씨. <laughs> 첫수지? 자, 313. 아, 다시 던져야 되겠다. 빨리. <laughs> 급하다. 한 두 마리는 더 잡아야지 안정권일 것 같은데?
온 것 같은데요?
왔어? 이야, 이렇게 빨리 와? 14분 만에 배달이 온 거야? <laughs> 진짜 당황스럽네. 나이스. 그 덕에 두 마리 잡았네.
빨리 보내라. 얘한테 전화 주라.
자, 지금 밥을 식사를 주문한 지 14분 만에 지금 배달이 왔습니다. 중국집에 주문을 했는데, 아, 영상을 더 찍을지 말지는 식사를 하고 나서 <laughs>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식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식사를 하고 와서 이제 몇 마리만 더 잡아볼게요. 그냥 밥은 그냥 돌돌 말아서 계속 똑같이 쓰고 있습니다. 어분 단거로. 마법가루가 안 들어간 밥이에요. 어분 삼합. 옆에 조사님 계시는데 40칸 피셨어요. 여기 3위칸만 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바로 두 마리 가자고? 빵치기를 바로 하자고? 콜. 야, 텔러한테 접선해 주는 거야 이건. 3.3g짜리 쓴다길래 아, 쟤 고기 못 잡겠다 이랬는데. 자, 던지자마자 동생들이 지금 두 마리 빵치기 바로 하자고 해서 <laughs> 두 마리 잡기 빵치기입니다 이제. 아우, 야, 이게 안 걸려? 바로 빨고 들어갔는데. 나이스.
하나.
나이스. 야, 오, 나이스. 아, 뭐, 아니, 밥을 먹고 오더니 두 사람 다 각성했어? 왜 그래?
바로 끝나가요.
영양 보충이 됐구만.
두 마리.
나이스. 이야. 아, 결국 올려주네. 자, 나도 한 마리. 자, 바로 그냥 미로가 봤네. 내가 두 마리 잡는 모습을. 자, 두 마리 빵치기 첫 판은 제가 먹었습니다. 아깝습니다. 팅. 이야, 저게 안 걸려? 너 봤지? 나이스. 오.
네.
와, 저게 올린 거였어? 대박. 어? 대박 미꾸라지입니다. 얘가 한 마리를 살짝 몸질로 올렸나 봐요. 여기 미꾸라지 큰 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크잖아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간혹 한 번씩 나와요. 이거 추어탕에 먹으면 <laughs> 크기 보십시오. 엄청 큽니다. 와, 자꾸 세 마리가 나오냐? 입질, 입질. 그렇지. 와, 크다 이거. 우, 힘 좀 쓰는구나. 어우. 자, 나도 한 마리. 와, 잘 올렸다. 아, 몸이다 근데. 아, 몸질 올렸대. 어째 살짝 쫄림이 빠르다 싶었는데 잘 올리긴 했는데 몸질이었나 봅니다. 몸에 걸렸다 빠졌습니다. 와, 씨, 저게 안 걸려? 나이스. 너 한 마리지? 두 마리는 아니지?
한 마리.
나이스. 아, <laughs> 텔라가 먼저 잡아버렸네.
나이스.
어? 어? 어?
아, 이건 입에 있는 게 옆으로 빠졌네.
턱에 걸렸으면서 와, 빠졌다 그래. 와, 치사하다. 아, 먼저 참이라. 정읍 여부. 너 빠졌어? 자, 텔라 정읍. 정읍 맞지? 야스. 자, 이번 판은 텔라가 빵치기 먹었어요. 박수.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짬낚시는 계속 할 건데요. 오늘 오후까지만 하고 철수를 할 겁니다. 일요일이라서. 명인에서 어분 요거랑 어딨어?
아쿠아 삼합은 오늘 기존 건 똑같고 아쿠아텍 3로 오늘 당고 낚시를 한번 해봤어요. 어분 낚시. 그리고 밥 다는 거는 요거 지금 남았는데, 밥 다는 거는 입질 형태에 따라서 좀 세게 말아줄 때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살살 말아줄 때도 있었고, 밥을 좀 크게 달 때도 있었고, 그 다음에 손물을 살짝 줘서 해본 적도 있고. 그런데 지금 그냥 일반 이렇게 갠 거 이렇게 살살살살 말아서 바늘에 딱 거는 게 입질이 좀 빨리 들어오고 찌 표현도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경기낚시 비슷하게 이렇게 빵치 같은 거 연습 겸 하는 거거든요. 재미삼아 또 하는 거기도 하고, 빨리 챔질하시는 게 좋아요. 우선 찌가 벌어지기 시작하면은 컨셉만 잘 맞추시면 거의 걸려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툭 빨리는 입질, 그것도 챔질 하시기 바랍니다. 뭐 어지간하면은 바닥 지형이나 뭐 그런 뭐 물이 밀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입질이 바로 들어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빠른 입질도 좀 나오니까 그럴 때 바로바로 챔질해서 붕어 마리수를 좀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쿠아 삼합이나 블랙 쓰셔도 돼요. 블랙도 잘 나오니까. 저는 기존에 블랙만 썼거든요. 오늘 그냥 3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아쿠아 삼합 많이 이용해 보시고요. 저는 마법가루를 전혀 안 넣었어요. 그래서 삼합만 썼기 때문에 좀 집어가 좀 돼야 되기 때문에 어분이 좀 밑에서 풀려주는 게 좋거든요. 자연스럽게. 근데 마법가루를 넣으면 좀 잡아줘요. 점성을. 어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퍼지는 게 조금 더뎌요. 이런 데들은 좀 어분이 퍼지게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짬낚시로 잠깐 해봤고요, 동생들하고. 그리고 여기 명인낚시터 리그전이 상당히 많아요. 명인 통합 화요리그, 그 다음에 목요일날 별빛 통합 리그라고 또 있다고 합니다. 많은 조사님들이 와서 경기 낚시를 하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활동하는 동호회에서도, 저희 지부에서도 여기서 매달 한 번씩 지금 리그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옆에 계시는데 오마까잡이라고 동호회에서도 뭐 둘째 주, 넷째 주 리그전을 하고 있고, 민물낚시 연맹이라고 카페가 있는데 그쪽 동호회 분들이 팀전 대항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명인 낚시터가 이 중부권에서는 경기낚시 메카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찾아와 보셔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촬영은 1시간 반? 1시간 조금 넘게 했는데 붕어 잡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잘 나옵니다. 아까 오전에 촬영한 거 3마리 15분 만에 잡고요. 그 다음에 지금 잠깐 한 25분 찍었나? 그래서 저는 한 4마리 정도, 3마리 잡았었고요. 좀 잘 나오는 편이니까 이 밥 조절만 잘해도 충분히 잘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교 끝자리 쪽이 수심이 상당히 깊어요. 오늘 짬낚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좀 잡이터에서 좀 해볼 건데 안 가본 데를 소개시켜 드리려다 보니까 되게 어려워졌습니다. 낚시가, 영상 찍기가. 그 부분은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